어려운 상황에서도 우리 교회가 셀들로 돌아가면서 전도 시작했습니다. 날씨는 쌀쌀하지만 너무 오늘 좋은 날씨입니다. 전도하기 좋은 날씨. 토요일 10시 반에 오면 기도하고 찬양하고 찬양 끝난 후에 흩어져서 시내 골목 다니면서 전도하게 됩니다. 찬양 듣고 지나가는 많은 사람들 마음이 터치되어서 복음에 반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라오스에 선교하시는 이 두 부부가 저희 집에 있는 동안 같이 전도에 동참해 주셨습니다. 전도자들이시죠.
In a Tesco, in a corner in Tesco.